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손예진은 임신 후 이찬원이 준 선물 자랑. 정말 섬세하고 따뜻한 후배야. 무슨 선물? 이찬원은 현빈 손예진 부부와의 인연이 공개. 이찬원, 현빈의 50억 원 아파트 구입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손예진의 소속사 측은 최근 손예진의 임신과 관련해 최근 근황을 전했다. 손예진은 팬들에게 희소식을 전한 후 많은 동료, 후배들에게 꽃과 축하 선물을 많이 받았다고 말했다. 특히 가수 이찬원에게 축하 선물을 받았다. 손예진은 그의 어머니와 함께 탑6의 미스터트롯 콘서트에 갔던 적이 있으며 어머니가 이찬원의 찐팬이라고 밝혔다. 손예진은 어머니 생신을 맞아 이찬원에게 연락해 어머니 생신 선물로 이찬원의 사인을 부탁했다. 당시 이찬원은 손예진과 같은 대스타가 자신에게 연락을 했다는 사실에 매우 놀랐다. 이에 이찬원은 손예진의 어머니 생신 선물로 선물을 사들고 손편지를 썼다. 그 이후로 두 사람은 종종 연락을 주고받았다. 손예진의 반가운 소식을 접한 이찬원은 축하 선물을 샀다. 다른 뉴스, 넘사벽 미모와 화려한 입담, 넘치는 재능과 예능감으로 눈을 뗄 수 없게 하는 트로트 귀공자 가수 이찬원이 SBS 선미의 쇼터뷰에 전격 출격한다. 8일 이찬원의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단독 만능 찬또 SBS 선미의 쇼터뷰 출격 그래서 준비했다. 놓칠 수 없는 찬스 본격 찬또에게 다 물어봐라는 글이 게재됐다. 평소 이찬원에게 궁금한 것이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기면 선미의 쇼터뷰에서 그 궁금증을 해결해 준다고 하며 기간은 7월 10일 일요일 저녁 8시까지 찬스라면 누구나 다 가능하다. 이에 팬들은 앞으로 뮤지션과 예능인으로서 최종적인 목표는 온에어사의 뜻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 느낌은 찬원님 찬스들이 아주 좋아하는 가 뭔지 아시나요? 물 마실 때 본인이 겁나 섹시한 걸 아시나요? 목전 미남인 걸 아세요? 울찬또가 창시자임 초코송이 머리는 직접 하신 건가요? 프릴 블라우스 코니님께서 보여주셨을 때 바로 입었나요? 혹시 거부는 안 했나요? 찬원 오빠 이상형은 어떤 사람인가요? 등으로 평소 이찬원에게 궁금했던 질문들을 댓글로 남겼다. 만인의 사랑 만인의 연인 모든 연령대가 좋아하는 이찬원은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인기를 끌고 있을 뿐 아니라 훈훈한 외모와 올바른 인성으로 뜨거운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다.
음악 방송과 공연 무대뿐만 아니라 각종 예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유튜브 힐링 콘텐츠 채널 찬원아 어디가를 통해 팬들과 친밀하게 소통하고 있다.